그동안 평안하셨으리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평강의 복과 평안함이 함께 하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절이 다가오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더라고요. 재정적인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데 선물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저에게도 많은 분들이 선물을 보내오고 또 감사 표시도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그 선물은 바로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큰 선물인데 그 앞에 이름을 붙였는데 생명의 선물이다, 이렇게 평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선물을 받고 불안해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선물 때문에 나중에는 힘들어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오신 선물은 부작용이 없어요. 고통이 뒤따르지 않고 아픔이 없고 귀한 선물이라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하시는 방법이 성경에 소개되어 있어요. 이 로마서가 교리서이기 때문에 좀 딱딱하고 어렵거든요. 신년초에 여러분에게 반드시 말씀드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의 다짐이 있어서 본문의 내용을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방법, 그 사랑하심이 우리에게 다가오셨다는 거예요. 그 다가오심에 대해서 성경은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언급하기를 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소중한 선물, 세상 사람들이 줄 수 없는 선물, 그 선물이 생명의 선물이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려 하심인데 그 생명이 온 인류에 퍼지고 인류 역사를 관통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저자들은 모두 예수님이 주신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 받은 선물을 나누려고 매우 애를 썼던 그런 사람들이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생명의 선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대해 초점을 맞추어서 설명을 하는데, 이 내용이 기독교의 근간이고 기본적인 교리이기에 한 해를 시작하면서 기본에 충실하자 하는 그런 의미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생명의 선물, 하나님과 사람을 화목하게 하시려고 오신 선물이라는 거예요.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저도 한평생 살아가면서 느끼는 많은 일들 가운데 가능하다고 하면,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면 인간관계에서 적을 두지 말자 하는 거예요. 비록 내게 손해를 끼치고 아픔을 주고 고통을 준다 할지라도 내가 참고 견디자 하는 나름대로의 인생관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 당시는 힘이 들고 어렵지만 지나고 나면 그것이 나에게 선물이 되어 돌아오더라, 그런 얘기죠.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본성을 지니고 있는 것일까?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사람의 본성이 선하다라고 말을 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닙니다. 본성 자체가 악합니다. 그러면서 물어오길, 목사님 성경에선 뭐라고 해요? 그렇게 묻는 분들도 있어요. 사람들과 관계를 하다 보니까 선한 양심을 가지고 나에게도 유익하지만 다른 사람에게도 정말 귀한 것을 나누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본성이 너무너무 악한 분이라서, 아, 저분 다음에 만나면 안 되겠는데, 그렇게 마음속에서 선을 그어본 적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 성경의 내용을 스토리로 구성해서 정리를 해보면 이런 겁니다. 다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셨지만 그 내용을 조금 더 요약을 하면, 태초에 지음받은 사람이 있다 그래요. 그 사람을 누구라 그래요? 아담이라고 그래요. 그 지음받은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하고 사랑하신 사람이었는데 결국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곁을 떠나게 되었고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가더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계속 콜링을 하시는 게 아무개야 라고 부르시고 두루 찾으시는 거죠. 그러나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 부르심과 관심에 대해서 외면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방법으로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셨는지 마지막 독특한 방법을 사용을 하셨어요. 그 독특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로 한 거죠. 우린 그분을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보내심을 받은 성자 하나님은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 제물이 되셨어요. 십자가의 희생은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사랑하심의 최고의 목표이고 사랑의 극치입니다. 사실은 이 내용을 알게 되면 설교가 은혜가 되니 안 되니 교회 분위기가 어떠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시는데 이렇게까지 하셨단 말인가? 제가 전도사 시절에 같이 일하는 선생님이 한 분 계셨어요. 성경을 차근차근 가르쳐 주었어요. 그리고 시간을 내서 담임 목사님과 심방을 갔어요. 무릎을 꿇고 심방을 받으면서 그 선생님은 끝날 때까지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왜 울었어? 그는 한마디로 정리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구원받았던 사실이 너무너무 감격스럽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하는 길이 열리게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한평생 살아가면서 원수 맺는 일에 앞장서지 말고 화목케 하는 일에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희생되었어요. 그것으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셨다. 우리는 이걸 부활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을 이룬 사람들에게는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로 인하여 즐거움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올 한 해를 사시면서 이 생명의 선물을 받았기에 삼백육십오 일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내게 준 이 즐거움을 누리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예수로 인한 기쁨이 있어야 그 즐거움을 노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사망의 왕노릇을 저지하시려고 오신 선물, 그 선물이 생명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아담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죄를 지은 인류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더 자세하게 설명하기를 한 사람으로 인해서 죄로 세상 사람들이 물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오염을 시켰다는 것이고, 오염된 인간은 죄성을 가진 사람으로 또 다시 세상에 보내어진다는 거죠. 죄성을 가진 사람을 그대로 내버려 두면 주변에는 많은 사람들이 죄악의 유혹에 넘어져서 쉽게 죄악의 구렁텅이로 끌려 들어가더라는 거죠. 이 죄성은 전염성이 강할 뿐만 아니라 유전성을 가지고 있어요. 오염된 사람, 죄의 유전으로 점철된 사람은 나와 관계된 사람들에게 오염을 시키고 유전시키는 거죠. 그래서 죄악의 구렁텅이로 몰아가고 끌어들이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마침내 죽음의 골짜기로 몰아 사망에 이르게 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문제는 죽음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알고 가야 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개입하시는 것일까? 궁금하잖아요. 하나님이 죄를 깨닫게 하는 방법을 가지고 계셨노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줘요. 그것이 바로 율법을 우리에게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율법에다가 하나님의 뜻을 담아 놓으셨어요. 그 율법은 옳고 그름을 알려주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질문을 많이 해요. 도덕은 뭐니? 윤리가 뭐야?
많은 질문을 던졌는데 지금까지 똑부러지게 대답하는 아이를 한두 명밖에 못 봤어요. 여러분들도 생명의 많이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오경 율법이라고 하는데 그 율법의 참뜻을 알고 있느냐는 거예요. 율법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자들은 깨달음이 오는데 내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와 의의 선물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인류의 첫사람 아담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신학자들은 말하기를 아담을 오실 자의 모형이다 그래요. 그래서 모형신학이라는 분야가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죄를 세상에 허용하는 역할을 했고요. 사망을 가져온 장본인이 된 거예요. 마지막 아담은 의를 가지고 세상에 오셔서 생명을 선물로 주신 분이다. 이 내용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있어요. 한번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어요. 확인하고 가야 되니까. 피피티 없으니까 성경을 찾아보세요. 피피티 올려놓으면 잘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요. 이 좋은 점도 있지만 좀 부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같이 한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여러분의 입술로 한 목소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책장 넘기는 끝나 읽는 거예요. 다 찾으셨으면 아멘. 아직도 넘기는 분 계시죠. 다 찾아서 읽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분명히 말씀하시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첫사람 아담이 있고 마지막 아담이 있는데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한 사람은 이 땅에 와서 죄를 지음으로 전염성과 동시에 유전성을 남겨주었어요. 죄의 전염이 되어 유전성이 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마지막 심판대에 참여하게 되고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이걸 뭐라 그래요? 영벌이라 그러고 영원한 지옥을 말합니다.
교회 성장학자 한 분이 그러더라고. 이 목사, 당신은 설교할 때 이런 얘기를 하지 말어. 그러면 교회가 부흥이 안 돼. 그러더라고. 중요한 것은 교회의 부흥의 초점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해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선물을 받고 천국으로 보내는 역할을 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베풀어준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준 아주 귀한 선물, 그 선물이 생명의 선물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여러분 한 번 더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참 중요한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시작. 가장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나 보내신 이를 믿고, 이 말씀하는 장본인을 믿게 되면 영생을 어떻게 해요? 얻었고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성경은 얻을 것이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노력을 해서 미래 얻게 된다는 그 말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생명의 선물로 받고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살면 생명을 이미 얻었다 그래요. 헬라어 성경에는 생명이라는 말을 네 가지 단어를 쓰더라고요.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생명을 푸스케라는 말을 써요. 예수 믿는 생명을 뭐라나 조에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푸스케 같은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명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받아들이게 되면 그때부터는 뭐예요? 조에로 바뀌는 거예요. 성경 찬송 들고 교회를 십수년을 다녀도 이 말씀을 믿지 못한다고 하면 아직까지도 푸스케의 생명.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예수 믿는 생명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라고 십자가가 머리에 문신이 새겨진 것도 아니고 표시가 안 나요. 그러나 우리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에서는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거야.
어떤 사람은 푸스케의 생명으로, 어떤 사람은 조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복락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망의 그늘에서 벗어나 생명의 품으로 들어가는 것이 가장 큰 선물임을, 이 선물을 받고 명절을 잘 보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말씀 전하겠습니다. 마침내 순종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에 이르게 하신 분이라는 거죠. 문제는 바로 죄를 깨닫게 하는 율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눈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니까 죄악의 세상에 관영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사람에게 베푸신 은혜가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될 때가 왔다라고 판단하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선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을 보면요, 낮고 천한 몸으로 여인의 몸을 빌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우리 이걸 성육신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런 선물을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내셨을까? 이 은혜가 사망 대신에 사람들을 의의 왕노릇 하게 하시려고 라는 말씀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 은혜의 사역에 우리가 함께 동참하게 되었다고 하는 이 자각이 올 한 해를 여러분이 힘있게 출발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법에 의하면 항존직에 있는 분들 외에는 임시직이죠. 전사님들, 서리 집사님 이런 분들 다 재임명하잖아요. 임명받으실 때에 이 말씀을 꼭 기억하세요. 아, 나를 생명의 선물을 주시려고 오늘 부르셨구나. 그 은혜를 간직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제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그래서 뭐를 그러니까 선택하세요 그러더라고요.
백화점에서 뭐 잘 포장된 선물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두 번째, 상품권. 상품권 중에 여러 상품인데 어느 걸 원하십니까? 그래서 읊더라고요. 금강, 현대, 또 뭐, 뭐가 또 있다 그러더라? 뭐 신세계 뭐 있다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뭘 선택했을까요? 금강은 안 좋더만. 음. 할인율이 너무 세더라고. 현대는 목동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계속 그러니까 진짜 뭘 원하세요? 이렇게 신세계 그랬어요. 왜요? 묻길래 내가 이마트가 있으니까. 또 한 번이 그러더라고요. 진짜 좋아하는 선물이 있어요? 그러길래 말을 이랬어요. 알아들었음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결론을 맺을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선택해라 라고 말씀을 하신다고 하면 여러분 단연 뭐야? 나에게도 생명의 선물을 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